오랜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시크릿하우스에서 이제 가구 담당을 맡고 있는 브라스코의 루카 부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시크릿 하우스의 커튼 담당을 맡고 있는 에투알드 프랑 김창겸 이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여전히 어렵군요, 이름이.
계속 어려울 거예요. <laughs>
네, 브라스코 에투알드 프랑. 네, 해외 팔아서 좀 발음이, 네, 죄송합니다. 오늘 다루게 될 아파트는 어디죠?
성복역에 위치한 롯데캐슬 파크나인 1차입니다.
제가 여기 지금 적어놓긴 했는데 몇 세대죠, 여기가?
여기가 총 534세대로 이루어진 곳이죠.
여기가 지금 1차죠, 1차.
1차죠.
2차는 나중에 언제
2차는 2020년 1월 예정, 21년 1월 예정으로 하고 있어요.
요거는 6월 언제죠?
6월 29일 날 입주 예정하고 있습니다.
말? 네. 그러면 사전점검 날짜는 아직 정확한 거는 저희가 컨펌 받은 게 없고요. 일단은 뭐 5월 중순에서 말 사이겠죠?
5월 중 예정으로 해놨는데 제가 봤을 땐 중순 할 확률이 제일 높을 것 같아요. 29일 입주니까.
자, 우리가 이제 그 분석 아닌 분석, 저희가 한번 홈스타일링 분석을 할 대상은 사실 타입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여기가 보니까 뭐
그쵸. 84 타입부터 해갖고 90평대까지 있으니까 타입은 굉장히 많은 거죠.
일단은 4bay 구조인 가장 저희가 많이 다뤄볼 될 그 34평형 84 타입 A 4bay 구조죠. 여기가 몇 세대죠?
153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
그 다음에 84B 그 3bay 구조죠.
84. 네, 188세대 정도.
그 다음에 이제 껑충 뛰어 올라와서 101A 4bay 구조죠. 여기도.
거기가 93세대.
그리고 101B 3bay 구조는 여기가 의외로 왜 이렇게 좀 적네요, 세대가.
16세대 있습니다. 그리고 B타입만 유독 좀 많이 썼죠.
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116 타입도 한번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몇 세대죠?
101B보다는 더 많아요. 이상하게 여기가 116이 72세대 있어요.
좋습니까?
넓으면 좋죠, 집이.
알겠습니다. 여기가 그러면 이제 5월 중순에서 말 정도 사전 점검을 할 텐데 이제 저희 시크릿하우스 멤버들한테 그 사검 그 체크 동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홈스타일링 하시기 전에 저희한테 신청을 하시면 되고, 저희가 사실 그 몇 타입이었죠? 116 타입이었나요?
예, 116 타입.
이미 한 분께서 이제 신청을 하긴 하셨는데 아직은 이제 정해진 게 없으니까 계속 통화는 해야 될 것 같고, 그 여기가 어떻게 좀 특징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
여기가 이제 학군으로 따지면 명문 학군이 있고요.
네.
이제 초역세권. 성복역에서 한 걸어서 5분? 그리고 이제 청정한 프리미엄 숲세권 아파트로 되어 있는 곳이죠.
외원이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